기도 잘 하셨습니까? 그래도 자리에 잠깐만 앉아보세요. 스님들이 다 같이 기도하시느라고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 이렇게 다 온다고 하는 것을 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오지 말고 집에서 유튜브로 하라고. 그렇게 너무 확진자들이 서울 지역에서 많이 생기고 그래서 각자의 어떤 건강 염려하는 것도 있고 신도들의 어떤 전부 다 건강하고 안전해야지, 이게 내가 이런 이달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게 만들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기도 잘 하셨죠? 오늘 제가 한두 가지만 이야기를 하고 또 유튜브로 산신기도를 했고 시청하는 분들이 있을 거니까 한두 가지만 기도를 하고 난 뒤에 우리가 마음이 가장 맑아진 상태에서 또 부처님 말씀이라든가 그 한 구절을 들으면은 되게 마음에 달리 또 와닿는 게 있어요. 오늘은 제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왜 계정혜를 갖다가 지키고 살아야 되는지, 왜 그게 너무나 중요한 건지 그걸 갖다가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 테니까, 우리가 바르게 산다는 거하고 집중하고 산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지혜롭게 산다는 게 남의 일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나가면서 너무나 중요한 거고 모든 사람들한테 너무나 필수적인 게 이게 바르게 살아나가는 계율을 지켜나가는 거, 그 다음에 또 집중을 할 수 있는 선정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집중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또 지혜롭게 살아나가는 거. 만일에 의사가 칼을 쓸 줄 알고 면허증은 땄는데 수술을 해나가고 잘하긴 하는데 그게 집중력이 없다면 어쩌겠습니까? 그게 수술이 제대로 될까요? 절대 될 수가 없잖아요, 이게. 근데 그 집중하는 선정의 힘은 또 어디서 오냐면은 바르게 사는 데서 와요. 바르게 사는 데서. 어떤 기술자가 기술을 갖고 있는데 그 기술을 갖다가 세상에 제대로 펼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집중이 필요해요. 선정이라는 게 필요하고, 근데 그 선정의 바탕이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바르게 살아야 돼. 바르게. 그걸 감안해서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나가면서 계정혜라는 어떤 바르게 사는 거와 집중해 나가는 거, 그 다음에 지혜롭게 사는 게 먼 나라 어떤 불교의 교리가 아니라 이 시대에 가장 너무나 중요한 거다 생각하면서, 선생님들은 잘 알죠. 학생들을 가르쳐 보다 보면은 지혜만 있어서는 안 되고 집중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것들이 같이 존재를 해줘야 되는 거고, 달마사가 또 내년부터는 어떤 혜주스님께서 또 더 달마사의 어떤 큰 그림을 갖고 아마 내년에 저기 극락전이라든가 그 밑에 명상센터라든가 불사를 할 겁니다. 불사를 다 아마 알 건데, 그나마 달마사는 이렇게 봉안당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달마행자 기도를 해서 그나마 조금 이렇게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사람이 뭐 물어보는데, 만일에 내가 내일 죽은다면은 내 갈 길에 있어서 내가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은 내가 얼마만큼 받을 복이 있을까? 내가 복과 지혜를 얼마만큼 닦아놨을까를 한번 반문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내가 내일 죽는데 내가 다음 생에 누군가로 태어나고 다음 생에 나의 어떤 생명을 이어가는데 내가 복을 얼마나 지어놨을까? 내가 그 생에 가서 받을 수 있는 복이 얼마나 될까? 또 지혜는 얼마나 될까? 한번 좀 객관적으로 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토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좋겠어요. 되게 복을 많이 닦아놨죠. 다음 생에 태어난다 그래도 아마 뭐 충분하게 복을 많이 닦아놔서 복을 쌓아놓고 그래서 아마 두려울 건 하나도 없을지도 몰라요. 그걸 감안해서 우리가 달마행자를 이렇게 많이 신청을 했는데 그거 하나가 조금씩 모아서 우리는 내년에 불사해 나가는 거라든가 그런 것에 다 비축을 해서 그런 복을 짓는데 그거 써 나갈 거니까 많은 사람들이 달마행자에 동참할 수 있는 분은 동참을 하고, 설사 동참을 하신 분들도 될 수 있으면은 내 생에 내 복이다 생각하면서 그걸 꾸준하게 가지고 갔으면은, 너무 살기가 어려우면 어쩔 수 없지만은 어지간하다 싶으면은 달마행자를 꾸준하게 이렇게 갖고 갔으면 좋겠다. 요즘에 시대가 너무 어렵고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혹시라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그렇게 이해를 해주면은 좋겠고, 또 스님들이 오늘 이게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기도 열심히 했고, 달마사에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또 소원이 다 이루어지고 건강하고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또 할 테니까 잘 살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성불하세요. 네. 네, 스님들한테 스님들이 박수를 받아야 돼. 스님들이 다 해서 애쓰셨습니다.